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 속에 있는 진리를 탐구해보는 기독교 강요 시간입니다. 오늘은 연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육 항부터 십 항까지. 자, 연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사람의 심정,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하기는 있으면 좋겠다. 있으면 좋겠다가 사람들의 마음이고, 왜냐하면 어, 아무리 전도해도 안 됐는데 전도하다가 혹은 자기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 안 믿고 죽으면 너무 안타깝고 슬프니까 사람의 심정 속에는 있으면 좋겠다. 그러나 성경 안에는 어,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있으면 좋겠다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없다. 인데 어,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성경을 들여다보고 있으면 좋겠다, 사람들의 마음을 더 잘 위로해 줄 수 있을 것 같다로 성경을 보면 보니까 아, 이 구절을 연옥에 대한 교리로 쓰면 되겠다 해서 이제 몇 개의 성경 구절을 택하고 그걸 연옥에, 연옥에 대한 교리로 이제 근거 구절로 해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연옥은 보속설의 어, 연장선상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보속 교리가 있으면 연옥 교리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보속이 인간이 살아있을 때 인간의 그 죄를, 죄에 대한 책, 죄책에 대한 어떤 대가로서 지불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죄 씻음을 받는다는 건데, 그거를 죽은 이후에까지 연장을 시켜서 죽은 자를 천국 보내려고 하는 인간의 그 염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만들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게 되는 것이 이제 음, 사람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어, 말씀의 일 점 일 획도 볼 수 없다, 변하지 않는다라고 단언하신 게 아닌가 합니다. 하나님의 판단의 비밀한 곳에 침입하려는 인간의 무엄한 태도를 하나님께서는 용인하시지 않는다. 왜 침입하려 하느냐라고 묻는다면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싶은 거죠. 내가 원하는 형제, 부모, 친척의 구원을 이루어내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는, 드러내시지 않는 그곳으로 들어가서 얼토당토하는 것을 꺼내면 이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죽은 자들에게서 진상을 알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엄격히 금하셨다. 그래서 하나님 죽은 자의 영혼을 불러내지 말라고 하십니다. 초혼이라고 하죠. 초혼. 죽은 자의 영혼을 불러내지 말라. 초혼. 아주 심각하게 말씀하셔서 초혼을 하는 자들은 다 죽이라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초혼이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어, 지옥에 빠져들어간 영혼이 이 세상에 나와서 뭔가를 이야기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실 때에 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 갈 수 없다라고 단언하게 아주 그 단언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무당들 이 귀신을 불러내고 뭐 거기서 뭐 아, 아기가 나오고 어머니가 나오고 할아버지가 나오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다 거짓의 영들의 속임수이고 거짓의 세계 속에 일어나는 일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들어가는 사람은 참 안타까운 사람들이죠. 과거에 일어난 일을 맞춘다고 해서 그게 미래에까지 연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인간의 바램, 연옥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마음과 똑같은 겁니다. 인간의 바램, 인간의 희망일 뿐이고 절대로 미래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아요. 여기 속아 넘어가면은 그리스도인들도 점치는 일에 매진하게 되고 무당들을 쫓아다니게 될 거고 또 목사를 무당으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참 해괴망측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연옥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수포로 돌아가게 하며 하나님의 자비에 참을 수 없는 모욕을 가하며 우리의 신앙을 뒤집고 부숴버린다. 그자들의 이 연옥은 죽은 후에 죽은 사람들의 영혼이 죄에 대한 보속을 치른다는 뜻이 아니고 시겠는가. 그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그 사망을 죽은 자가 다시 보속을 치러서 그 사망을 뒤집어 버린다는 것은 어, 이거는 뭐 그리스도의 어떻게 보면 이 기독교 신앙의 교리를 송두리째 뒤집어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가 됩니다. 그 연옥을 만들면 또 연옥 밑에 또 다른 걸 만들게 될 거고 또 기간을 자꾸 늘리게 될 게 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수포로 만들어버리는 십자가의 죽음이 무용지물이 됩니다. 뭐 죽은 사람을 이 땅에서 기도해서 어, 선행을 베풀어서 뭐 헌금을 해서 천국 보낼 수 있다면 굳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갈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보속의 교리가 뿌리가 되어서 고해성사라든지 뿌리가 돼가지고 연옥의 교리도 거기서부터 나오는 것임을, 하나를 잘못 만들면 거기서부터 비롯되는 잘못된 오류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자, 성경 구절 몇 개를 이제 거기에서 근거로 삼고 있는데, 어, 성경을 연구하다가 연옥을, 아, 연옥이 있다 이게 아니고 보속의 교리를 만들고 나서 또 죽은 사람들의 그 안타까움을 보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연옥을, 연옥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마카베오 이런 데 보면 그와 비슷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연옥의 구절을 찾자 해서 찾아낸 게 이제 이 말씀입니다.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어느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나온 말씀인데, 그러면 성령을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지 못하겠지만 다른 죄는 사함을 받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참 이 말씀을 뒤집어 버리는 거죠. 성령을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지 못하지만 다른 죄들은 사함을 받지 못, 사할 길이 열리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은 교회를 다니지 않았을 뿐이지 성령을 거역하지는 않았다. 이렇게 해서 다른 죄들에 대한 그 보속을 연옥에서 치르고 천국을 보내보자. 이 말씀은 그런 의미로 해석된 게 아니죠. 주께서는 여기서 죄에 대한 죄책에 대해 말씀하신다는 것을 누가 깨닫지 못하겠는가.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함을 받지 못한다는 말씀은 죽음의 그 경계선을 넘어뜨릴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다른 것으로 죽음을 넘어설 길이 없다는 것을 못 박는 말씀인데, 그래서 이제 인간적인 눈으로 다른 렌즈를 끼고 보면 또 다른 해석이 되게 되니까 사람의 욕심이란 게 한도 끝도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계시록에 나오는 하늘에 있는 자나 땅 위에 있는 자나 땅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해야 된다. 이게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것을 가지고 땅 아래에는 영원한 저주에 묶여 넘어간 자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없다는 것이 일반적 생각이라고 전제한다. 거기서 어, 연옥에 고통한 영혼들에게 적용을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땅 아래라는 이 말씀을 땅 아래 뭐가 있냐? 그것이 연옥이다 라고 해석한다는 거예요. 중간지대를 의미한다고 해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 아래 밑에 이제 지옥이 있다. 이렇게.
이, 이 말씀은 사실 이런 의미로 해석한 게 아니, 연옥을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이 하늘과 땅과 땅 아래, 그러니까 전 모든 우주의 영역 속에 어, 어느 하나에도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 우주적인 통치자로서의 하나님의 통치, 우주적 통치자로서의 하나님, 왕 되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땅 아래라는 구절이 이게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연옥으로 끌어다 쓰는 겁니다. 연옥이라는 전제를 먼저 가지고 성경을 보고 하니까 뭐 뭐든지 다 갖다가 쓰게 그죠. 그 다음 이제 고린도, 아, 거기 이제 마카베오의, 어, 마카베오 이 말씀은 사실은 이거는 정경이 아니기 때문에 개신교 교회에서는 이 마카베에서는 정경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카베오에서 무엇을 말하는가 하는 건 중요한 게 아닌 거죠. 그리고 마카베오를 기록한 사람이 어, 내가 이걸 썼는데 틀린 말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용서해라 이렇게 이제 적어놨으니까 뭐 자기도 확신이 없는 얘기를 기록해놨다라고 합니다. 고린도 전서 삼 장에 있는 구절, 이것도 참 아주 특이하게 비꼬아서 해석을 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것인데 그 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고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 얻는 것 같으리라는 이 고린도 전서의 말씀에서 이 불을 연옥의 불이 아니고 무엇이냐 해서 이 연옥의 불이라는 것은 인간 안에 있는 그 찌꺼기를 태워서 그곳에서 다시 구원을 얻게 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더러운 죄를 깨끗이 하는, 없애버리는 불이다. 순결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이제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이제 연옥을 근거하는 구절로 보는데 이것은 어, 연옥에서 정결하게 하는 그 연옥의 불이 뭐겠어요? 결국은 보속이죠. 보속을 통해서 그 사람의 죄를 태우고 천국을 보내는 거예요. 인간이 죄를 사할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는데 그 외에 그 어떤 무엇으로 죄를 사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인간의 행위로 그걸 사할 수는 없거든요. 이제 우리 인간은 영원한 그 희망을 인간의 행위에 두는 거예요. 선을 행하고 열심을 내고 자기의 정성을 들이면 꿈이 이루어진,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그런 어떤 샤머니즘이 그 속에 뿌리 깊이 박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보고 어, 지성이면 감천이다. 하나님이 이 정성을 어떻게 받으시지 않겠느냐. 이런 쪽으로 또 해석을 해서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해서 서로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냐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또 이게 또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의 바른 해석은 다른 데 있습니다. 그들은 불을 환난 또는 십자가로 보며 주께서는 이런 것을 통해서 그 백성이 육의 더러움에 머물지 않도록 시험하신다고 생각했다. 예, 그렇죠. 어, 사람이 자기 열심으로 세워놓은 것들이 다 풀과 나무 같은 것들에 불과한데, 그 개신교는 반대로 해석하는 거죠. 뭐 사람의 열심과 노력과 정성에 이런 것도 풀과 나무에 불과한 거고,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달렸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제 어, 이 말씀이 있는데 그걸 거꾸로 해석해 버리니까 애매한 것입니다. 우선 사도는 사람의 두뇌가 고안해낸 주장들을 나무와 풀과 짚이라고 비유적으로 부른다. 이게 사람의 두뇌와 고안한 나무와 풀과 짚, 결국은 보속교리라든지 연옥교리라든지 이런 어, 이런 것들이죠. 나무를 불에 넣으면 타버리는 것과 같이 이런 것도 시험을 받게 되면 견뎌내지 못하리라. 인간이 자의적으로 만들어낸 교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뭐 종교라든지 이런 거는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의 불, 성령의 불 앞에 가면 다 타버리고 남는 건 아무것도 없게 된다는 거예요. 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남는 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다는 것이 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건데, 이걸 저렇게 해석해서 그걸 근거 구절로 삼을 수 있다는 것이 인간의 욕망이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 참 신앙생활이 그래서 어렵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이게 균형을 찾고 하나님 말씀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이제 권력이 같이 뒷받침이 돼주고, 어, 종교가 뒷받침이 돼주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게 환영하고 그러면은 이게 진리로 이제 진리가 돼버리는 거죠. 진리가 돼버리는 거죠. 결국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결국은 얼마 남지 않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신 말씀처럼 마지막 때가 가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고 성경의 말씀을 따라 구원의 도리를 가지고 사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다는 게 주님 말씀이죠. 아마 그렇게 될 거라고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초대 교회에 호소하는 것도 로마 교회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해서 이제 또 이제 어, 로마 교회가 말하는 게 뭐냐 하면은 천삼백 년이나 된 습관이지 않느냐, 관습이다, 전통이다. 하나님이 천삼백 년 동안 가만두시지 않았느냐. 그래서 그러면은 천삼백 년의 세월이 지나면 거짓도 진리가 되면은 이거는 뭐 이게 이 무기가 용이 되고 용이 하늘로 승천하는 얘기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거죠. 힌두교나 불교, 뭐 단군 신교 이런 거 오천 년 됐는데 뭐 이것도 천삼백, 오천 년 됐으니까 여기도 구원이 있어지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면 그 끝이 없다.
연옥의 교리는 결국 보속의 교리가 죽은 자들에게까지 넘어가게 된 하나의 예이고, 그렇게 인간의 그 소원과 염원, 인간의 그 인본적인 정 이런 것에 끌려서 교리를 조금씩 조금씩 바꾸고 또 그걸로 성경을 어 자기 생각대로 이제 끌어다 쓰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게 된다. 그리고 시간이 오래 지나면 이제 바꿀 수 없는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변질되어 버리게 무서운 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자기를 개혁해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점검해 개혁하는, 늘 성경 말씀을 따라서 개혁하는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거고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신앙생활 하는 것이 어려워지는 이 세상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음 안에 담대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의 정과 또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인간적 정리로 생각하면 많은 것이 변질돼 버릴 겁니다. 주님, 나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부인하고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고 신앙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에 믿는 자들을 보겠느냐라고 하셨는데 주님, 우리의 신앙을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